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폴카닷 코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폴카닷 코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와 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폴카닷 코인 상장 이후에 큰 상승을 몇 차례나 보여준 종목이 있는 코인인데요. 문제는 이 상승폭보다 하락폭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홀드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구간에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만약에 지금 홀드하시는 분들 중에서 상승을 기다려보거나 아니면 손실보고서라도 빠져나오는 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되실 만한 내용이고요. 이 폴카닷 코인 급등 정보 얘기하기에 앞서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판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 결국에 폴카닷 코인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저도 여러가지 정보를 수집을 해본 결과 이 폴카닷 코인 현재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거뜬하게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있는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자료, 어, 이 내용을 이 자료에 전부 다 담아놨기 때문에 자료 잘 참고해 주시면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 해당 자료에는 이 폴카닷 어디까지 내렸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줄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수월하게 대응 가능하시겠죠. 네, 그래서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폴카닷 세 글자 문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열 분에게만 드리고 있다 보니까 서둘러서 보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폴카닷 급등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면 수익 구간이 짧아지니까요. 아직 제대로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어, 저점에서부터 크게 크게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을 때 빠르게 연락 남겨주시고 높은 수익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매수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골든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 자, 모든 코인에 사용이 가능한 지표고요. 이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이 플로키가 신호 이후에 이렇게 백이십 퍼센트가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비트럼 코인이 신호 이후에 백사십사 퍼센트 급등, 스토리 코인이 사백오십 퍼센트 급등, 순코인은 두 차례나 요렇게 한 번, 두 번 삼백삼십 퍼센트가 급등해주는 모습. 네, 그리고 월드코인이 신호 이후에 백사십 퍼센트 급등, 마지막으로 에이다 코인이 신호 이후에 구십 퍼센트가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타율도 높고 수익률도 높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정식 출시를 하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딱 열 분에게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어, 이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앞서 전달드린 정보랑 골든 지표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